안녕하세요. 이야기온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오늘도 따뜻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이야기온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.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바로 우리 조상님들이 들려주시던 옛 이야기입니다. 삶의 지혜와 정이 가득 담긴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보겠습니다. 바로 그 이야기는 삼년고개입니다. 아마 어릴 적 할머니, 할아버지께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. 이 짧은 이야기 속에 담긴 깊은 의미를 함께 느껴보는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. 아주 먼 옛날 깊은 산골 마을에 삼년고개라는 고개가 있었습니다. 이 고개는 참 이상한 소문이 도는 곳이었어요. 그 소문 이즉슨 이 삼년고개에서 넘어지면 딱 삼 년밖에 살지 못한다는 것이었습니다. 누가 언제부터 그런 이야기를 했는지는 모르지만 마을 사람들은 모두 그 말을 철석같이 믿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삼년 고개를 넘을 때면 모두들 조심 또 조심하며 걸었습니다. 혹시라도 넘어질까봐 땅만 보고 걷거나 아예 이 고개를 피해 먼 길을 돌아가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마을에 한 남자가 살고 있었습니다. 이 남자도 삼년 고개가 무서웠지만 어쩔 수 없이 이 고개를 넘어야 할 때가 있었습니다. 여느 날처럼 조심스럽게 고개를 넘던 순간 발을 헛디뎌 그만 쿵 하고 넘어지고 말았습니다. 남자는 벌떡 일어나 옷에 묻은 흙을 털지도 않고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습니다.
이거 어쩌지? 삼 년 고개에서 넘어지면 삼 년밖에 못 산다는데 이제 나는 삼 년밖에 못 사는구나.
그 소문이 머릿속을 맴돌면서 남자는 절망에 빠졌습니다. 집에 돌아온 남자는 밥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잠도 이루지 못했습니다. 온통 나는 이제 삼 년밖에 못 살아 하는 생각뿐이었습니다. 밤낮으로 그 생각에 시달리니 몸도 마음도 점점 약해져 갔습니다. 결국 남자는 자리에 눕고 말았습니다. 삼 년 고개에서 넘어진 후 딱 하루 이틀이 지나자마자 시름시름 앓기 시작한 것입니다. 가족들은 남자를 보며 발만 동동 굴렀습니다. 정말 삼 년 고개의 저주 때문인가 하고 걱정했습니다. 남자가 죽을 날만 기다리며 앓아눕게 되었다는 소문이 마을을 넘어 다른 곳까지 퍼졌습니다. 그때 멀리서 소문을 듣고 한 현명한 도사가 남자를 찾아왔습니다. 도사는 앓아누운 남자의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는 빙긋이 웃으며 말했습니다.
허허, 젊은이, 그 소문에 그리 마음을 썼구려. 걱정할 것 없네. 삼 년 고개에서 넘어지면 삼 년밖에 못 산다는 소문은 사실일세.
그 소문이 정말 사실이었구나.
하지만 해결 방법이 있지. 삼 년 고개에서 한 번 넘어지면 삼 년밖에 못 사는 것이니 앞으로 그 고개를 넘을 때마다 계속 넘어지게나. 한 번 넘어지면 삼 년, 두 번 넘어지면 육 년, 세 번 넘어지면 구 년, 그렇게 계속 넘어지면 수십 년, 수백 년도 살 수 있을 테니 말이야.
남자는 도사의 말을 듣고 무릎을 탁 쳤습니다.
아, 그렇구나. 넘어지는 횟수만큼 삼 년을 더 살 수 있다는 말이 되네.
그 순간 남자의 마음을 짓누르던 무거운 걱정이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. 그는 벌떡 일어나 앉았습니다. 잃었던 입맛도 돌아오고 잠도 잘 자기 시작했습니다. 시름시름 앓던 병이 순식간에 나아버린 것입니다. 그리고 남자는 정말 도사의 말대로 했습니다. 삼 년 고개를 넘을 때마다 일부러 쿵, 쿵 넘어졌습니다. 넘어질 때마다
아싸, 삼 년 더 살았다.
하고 생각하며 웃었습니다. 그 후 남자는 아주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았다고 합니다. 이 삼 년 고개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줄까요? 사실 남자를 아프게 하고 죽게 만들 뻔했던 것은 고개에서 넘어진 그 자체나 삼 년밖에 못 산다는 소문 때문이 아니었습니다. 바로 그 소문을 철석같이 믿고 나는 이제 곧 죽는다는 걱정과 두려움에 사로잡혔기 때문입니다. 우리 삶 속에서도 이런 삼 년 고개는 참 많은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일어날지도 모르는 일을 미리 걱정하고 안 좋은 소문이나 남들의 말 한마디에 마음을 빼앗겨 괴로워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? 혹시 실패하면 어쩌지? 사람들이 날 싫어하면 어쩌지? 앞으로 돈 때문에 힘들면 어쩌지? 이런 걱정들이 때로는 우리를 옴짝달싹 못하게 만들고 진짜 해야 할 일들을 막아버리기도 합니다. 삼 년 고개의 남자처럼 우리를 병들게 하는 것은 눈앞의 현실보다 그 현실에 대한 우리의 마음입니다. 지혜로운 도사가 알려준 지혜는 단순한 속임수가 아니었습니다. 그것은 걱정하는 마음을 긍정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마음으로 바꾸는 지혜였습니다. 일부러 넘어지는 행위는 더 이상 걱정에 끌려다니지 않고 내 삶의 주인이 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. 그러니 여러분, 우리 삶의 삼 년 고개 앞에서 너무 걱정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.
때로는 넘어지고 실수하더라도 괜찮습니다. 그 넘어짐 속에서 다시 일어설 힘을 얻고 계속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. 걱정 대신 용기를 내고 불안 대신 행동하는 것. 그것이 바로 우리 이 이야기 속 삼년 고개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따뜻하고 깊은 지혜일 것입니다. 오늘 이야기온 채널의 삼년고개 이야기 어떠셨습니까? 여러분의 마음속 걱정을 잠시 내려놓고 편안함을 얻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다음 주 이 시간에도 따뜻하고도 교훈이 담긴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우리 옛 이야기 속에서 발견하는 삶의 지혜와 따뜻한 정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. 이야기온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이야기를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이야기온 채널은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평안하고 달콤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.